입니다. 오늘은 제가 애니메이션 강의 또 찾아왔습니다. 저번에 알려준 거 잘 기억하시죠? 좀 오랜만에 찾아와서 저도 약간 그래서 열심히 하나 했습니다. 약간 유튜브에 올린 영상들인데 제가 만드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근데 그중에서 하기에 되게 쉬운 그거를 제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예시 첫 번째는 이겁니다. 네, 한 380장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되면은 얘가 이제 점프를 하고 안녕 인사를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빵을 어떤 애한테 던져주고 걔가 불을 내뿜습니다. 다음에 터집니다. 그리고 얘는 이제 AI를 만듭니다. 또 이렇게 AI 이렇게 글씨 쓰는 거. 그 다음에 붙이고 팔 내리고 끝입니다. 이렇게 빨리빨리 지나가다 보면은 먹고 불타고 터지고 이런 거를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초보분들이 하기 쉬운 방법으로. 저도 아직은 좀 이게, 저도 이게 더 쉬워요. 근데 저는 오래 했으니까 뭐 여러 방법이 다 맞습니다. 저한테는. 그래갖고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처음에 백지죠. 하고 일단 사람을 대충 그려볼게요. 이렇게 대충 그렸어요. 그러면은 이제 얘가 점프를 한다고 칩시다. 이렇게 아까 제가 점프하는 거 알려드렸죠? 점프를 이렇게 확대해갖고 화면을 확대해갖고 여기를 점프를 하는 거를 해봅시다. 일단 사람을 먼저 그려야 하기 때문에 사람 얼굴은 되게 중요합니다. 사람 그릴 때는 저처럼 초보분들 이렇게 그려주시는 게 더 나을지도 모릅니다. 쫄라맨 그리려고 하면은 쫄라맨이 더 어려울지도 몰라요. 그냥 이렇게 하고 확대해갖고 이렇게 쉽게 쉽게 하면 됩니다. 뭐 이렇게 안 될 때는 다시 되돌리기. 되돌리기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되돌리기는 이겁니다. 보셨죠? 되돌리기는 이거고, 저는 그냥 마음에 안 드는 그림은 그냥 다시 되돌리기 하고, 되돌리기를 해요. 그림이 망했으면은. 하지만 되돌리기도 만약에 이렇게 했어요. 만약에 점을 찍고 점을 찍었어요. 다 되돌리기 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제가 연필을 이렇게 하고 끊었으면 이게 딱 되돌리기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니까 아셨죠? 간단하게 점프. 근데 이제 저희가 확대를 또 했어요. 기본적인 것부터 조금씩 알아내봅시다. 확대를 하면은 또 확대를 취소할 때 이렇게 다시 하면은 약간 뭐가 안 맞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봐봐요. 이거를 다시 알려줄게요. 확대는 확대 취소하기. 바로 이겁니다. 이거. 확대 취소하기는 이거예요. 이거. 이렇게. 이거 취소하면 이렇게 됩니다. 이제 여기서 점프를 할 건데, 이거 하기 전에 제가 캡처해놨던 거고요. 이제 처음에는 딱 이렇게 하고, 이제 처음 이렇게 하고, 여기서 그냥 점프하면 됩니다. 그냥 얘가 또 점프를 하면은 점프신을 그려줍니다. 아까처럼 제가 했던 점프 이렇게 하고 하는 거예요. 그다음에 좀 내려줄게요. 하면은 틀면은 약간 점프하는 것 같은데 약간 뭐야 그 약간 자연스럽지가 않죠. 너무 빠르고. 그래갖고 저는 여기서 이거 있죠. 이거 이렇게 해갖고 맨 오른쪽에서 한 칸 뒤 이걸 하면 이렇게 돼요. 그래갖고 그게 뭐냐면은 제가 설명해 줘. 어쨌든 제가 말해준 거 있죠. 이게 이렇게 해야 되나?
그래갖고 이제 여기다 한 칸을 추가해요. 그다음에 이제 이렇게 하고 이 빈 칸에다가 이제 저희가 넣고 싶은 그림을 좀 더 자연스럽게 하는 거죠. 이렇게 하고 이렇게 약간 더 자연스러워졌죠? 한번 볼까요? 그래도 조금 자연스러워졌죠? 하지만 여기서 또 좀 더 앉았다가 뛰는 느낌을 하고 싶었거든요. 그러니까 좀 더 앉아주는 그런 느낌이 필요해요. 하고 그러면 이제 좀 한번 볼까요? 다시 볼게요. 그러면 뒷부분이 여기서 또 추가를 해요. 이번에는 조금 허리를 떨어질 때 또 네, 방금 전에 햄버거가 왔습니다. 어쨌든 다시 해볼게요. 그러면은 약간 부자연스럽네요. 여기서 좀 더 프레임을 추가해갖고 약간 이렇게 오. 그럼 이제 한번 보겠습니다. 오, 자연스러워졌습니다. 아까보다는 그래도 더 자연스러워진 느낌이 납니다. 네, 이렇게 하고 저는 이렇게 점프하는 씬을 이렇게 8개의 그림으로 표현해냈습니다. 그럼 이제 얘도 이제 눈, 코, 입이 있어야 되고 그렇겠죠?
이번에는 조금씩 하나하나씩 눈, 코, 입을 그려주겠습니다. 일단 눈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눈으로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약간 이렇게 약간 깊은 표정으로. 와, 잡고 이렇게 해줄 수 있습니다. 그러면 눈, 코, 입은 다 그렸으니까, 네, 눈, 코, 입을 그리니까 좀 더 멋있어졌네요. 머리카락도 그려볼게요. 머리카락은 약간 이렇게 대충 그려봅시다. <laughs> 이 정도로. 잠깐만요. 머리카락이 이렇게 약간 이렇게 여기까지. 근데 너무 이렇게 잘 그릴 필요는 없어요. 나중에 이 인물이 또 나올 때 너무 잘 그리면 또 나중에 지쳐갖고 그리기 귀찮아요. 머리카락 좀 이상할게요. <laughs> 이상하네요. 제가 실수를 했습니다. 머리카락이 좀 이상해졌어요. 죄송합니다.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머리카락이 휘날리는 약간 이거 짱구 같은데? 아, 짱구 그림 같습니다. 이거 왠지. 저도 처음에는 되게 어려웠어요. 그래갖고 이거 애니메이션 이거 포기할까? 이런 느낌. 한번 볼게요, 그러면. 네. 좋죠. 딱 8프레임만으로도 이렇게 할 수 있다는 사실. 여러분도 한번 도전해 보시고, 저는 이렇게 약간 제가 예시를 보여드렸지만 저는 예시니까 그래도 머리카락이 눈코입이 안 그렸어요. 그래도 그리니까 좀 더 그림이 생생한 것 같네요. 옷도 그려줄까요? 이렇게 하고 좋네요. 이렇게 대충 그려주세요. 이렇게. 저도 예전에 쫄라맨밖에 안 그렸어요. 근데 쫄라맨이 오히려 더 재미없고 어려워요. 제가 좀 이따가 망한 쫄라맨 애니메이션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거 올리려다가 망한 거 있어요. 자꾸. 그래서 저는 이제부터 그 이후로부터 약간 쫄라맨을 그만 약간 많이 하지는 말자. 내가 너무 기분 좋은 날에만 약간 아니 내가 너무 힘든 날에만 쫄라맨을 하자. 근데 오히려 너무 힘든 날에 쫄라맨을 해서 더 힘들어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때 운이 좋아야 돼요. 너무 힘들었을 때. <laughs> 약간 이렇게 이런 식으로 대충 이렇게 이렇게요. 약간 제가 이제 이렇게 해갖고 딱 이렇게. 저도 처음에는 되게 기능도 몰랐고 그냥 제가 이렇게 그냥 이렇게 막 이렇게 약간 이렇게 그리고 바로 넘기고 바로 넘기고 해갖고 국물이 그림이 약간 꿈틀꿈틀했어요. 그때는 잘 몰라서. 그래서 제가 이 영상을 찍는 이유는 여러분들은 저처럼 고생하지 말고 그냥 바로 마스터 되시라고 찍는 영상입니다. 이거 보면 그냥 누가 똥 싸는 줄 알겠다. <laughs> 이렇게 갖고 딱 딴딴딴 따라란. 야, 너무 짧은데 몸통이 내가 왜 이렇게 그렸지? 됐다. 이제 한번 봐볼게요. 제가 옷 안 그린 거 있는지, 여기 안 그렸다. 여기 잘 안 그렸네. 이렇게 한 번씩 체크를 해줘야 돼요. 어쩐지 좀 이상하다 했어. 약간 안 그린 부분이 있는 것 같았거든요. 그러면 이제 네, 딱 8프레임만으로도 이렇게 생생한 애니메이션을 만들 수 있다는 사실 잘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거 처음에 이런 거 모르면은 개고생해요. 요즘에는 스틱 파이터로도 많이 애니메이션을 만들고 있는데요. 스틱 파이터도 좋은 점은 있지만 안 좋은 점도 있고, 이것도 좋은 점이 있고 안 좋은 점도 있고. 그래서 제가 스틱 파이터 같은 경우에는 뭐랄까, 스틱 파이터 같은 경우에는 뭐 빠르고 재밌게 약간 빠르게 약간 만들 수 있는 장기 애니메이션이고, 아닌가? 장기랑 아니네. 그러면 약간 짧게 만들 수 있는 애니메이션이고, 이거 같은 경우는 긴 시간이 필요한 애니메이션입니다. 근데 저는 솔직히 이 애니메이션 앱을 더 추천드립니다. 유튜브에 애니메이션 만드는 앱이라고 치면 나오거든요. 저도 예전에 애니메이션에 처음으로 관심을 가졌을 때 그때 한번 쳐봤다가 이걸 발견하게 된 거예요. 그랬다가 계속 이걸로 하다가 스틱파이터를 발견하게 되고, 그때 한 당시 스틱파이터로만 하다가 이제 또 이걸 복귀하게 되고 이게 더 이제 좀 더 하다 보니까 이게 더 좋다는 생각이 들고 스틱 파이터를 가끔씩 했습니다. 스틱 파이터는 그리고 모양 잡아주기가 힘든데 이건 그냥 그리면 돼요. 그리는 면에서는. 스틱 파이터는 근데 없는 것은 다 이렇게 모양을 잡아줘야 돼갖고 힘듭니다. 네. 그래서 저는 솔직히 이걸 더 추천해드리지만 뭐 쫄라맨 이런 거 좋아하시고 뭐 그냥 나는 이렇게 너무 쫄라맨이 좋아 <laughs> 이런 분들은 그냥 스틱 파이터 하시는 걸 추천해드리고요. 오늘 영상 재밌게 봐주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그럼 안녕!